저기구만. 아. 버섯바위 어제 탕기슨 해변에서 못 봤던 게 좀 못내 아쉬워갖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려고 떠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밤이 늦었기도 해서 좀 위험할 것 같다는 판단이 들었었기 때문에 오늘도 역시 조용한 해변입니다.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네가 갔으니까 없지.
저는 대충 감을 좀 잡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무엇이 있을지. 그래서 걸어가보고 있는 중입니다. 이 사이를 통과하면 저쪽으로, 저쪽 해변 쪽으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어우, 진짜 날씨가 엄청나게 뜨겁네요.
버섯바위가 있는 탕기슨 해변을 가기 위해서는 이런 곳을 통과해서 가야 합니다. 시작부터 아주 몽환적이지 않나요? 사실 저는 버섯바위를 찾기 위해 이 전날 늦은 오후에 이곳을 찾아왔었습니다.
어우,
그러나 버섯바위를 보러 가는 길이 어려워 찾지 못했고 다시 방문을 했던 것이죠.
갯바위 냄새가, 비린내가 엄청납니다. 바다 비린내가. 길이 맞긴 한지 모르겠지만 무작정 가봅니다. 근데 사람이 이렇게 없어가지고, 사람이 좀 많고 하는 사람 있고 하면 좋은데, 이 여기 어디쯤 어디 있는 것 같은데. 어, 내가 너무 좋아하는 공간이야 이런 데는. 흡? 흡? 저기구만. 아, 어우, 물이 너무 맑네. 확실히 사람이 많이 오지 않는 곳이라 그런지 아름답습니다. 아름다워. 이야, 물도 얼마나 깨끗한지. 확실히 사람이 닿지 않는 곳은 또 물이 맑고 깨끗한 편입니다. 어. 이런 해변이 있나. 야, 기깔납니다. 기깔나. 야, 씨. <laughs> 다시 와보길 잘했습니다. 아, 어우, 굉장히 아름다운 공간인데요. 아, 이걸 얘기했던 거구만. 이런 힐링한 것들. 야, 아우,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머쉬룸? 어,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야, <laughs> 아, 진짜 아름답네. 저 요 밑에다가 텐트를 좀 쳐볼까 합니다.
<laughs> 저희 보금자리가 완성됐습니다. 야, 이제 여기 들어가서 아, 뭘 좀 먹어야 돼요. 이제. 아, 진짜 무인도 같아. 안 나오나? 먹고 돌아야지. 맥주 아닙니다. 커피입니다. 아, 맛있어.
아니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햇빛을 온 얼굴로 다 받을 거면 텐트는 도대체 왜 친 거야? 딱 그 말이 맞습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입니다.
쓰레기는 이렇게 잘 챙겼습니다. 저는 이제 해수욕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 너무 비치가 이뻐요. 그리고 아무도 없습니다. 하하. 야, 진짜 이렇게 이쁜 해변을 안 왔으면 또 큰일 날 뻔했네요. 야, 어우, 누가 발을 물었어. 야, 이 물고기들이 자꾸 무는구나. 수영을 막 마음껏 하기 좋은 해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안류가 셀 수도 있고, 그리고 사람이 없으면 좀 위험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고기가 조금 있나 볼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데 대체 나를 문 건 과연 무엇이었을까?
셜크의 지느러미, 지름, 지느러미, 셜크. 멀리서 봤을 때는 <laughs> 살짝 오해하고 싶어졌어요. 살짝 솟아나 있습니다. 요렇게 봤을 때. 야, 진짜 자연의 요새입니다. 그리고 각 나라마다 어떻게 이렇게 자연들이 다 다르고 다르게 이쁠 수 있는지 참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됩니다. 보고만 있어도. 아, 그리고 날씨가 너무 저기는 저렇게 안 좋은데 어우, 하늘이 그냥 파랗다 못해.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이쁠 수가 있지? 아. 자연 동굴 투어 한번 해보실랍니까? 아닙니다. 야, 이거 뭐 영화 촬영지로 써도 되겠다. 날씨 좋을 때. 와, 너무 이쁜 바위들과 너무 이쁜 해변. 뭐 입자가 너무 고와요. 야, 그 뒤에도 볼 풍경들이 참 많습니다. 너무 아름다운 바다와 너무 고운 모래들, 그리고 저렇게 또 버섯을 닮은 바위까지. 야, 여기 다시 와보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어제 저기도 진짜 이뻤는데 또 이렇게 트레이드 마크라고 해갖고 또 딱 있는 게 그것도 또 볼 곳의 묘미인 것 같습니다.
어제 늦은 오후에 찾은 탕기슨 해변입니다. 해변까지 한참 들어가야 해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찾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노숙자들과 갱들이 종종 출몰한다는 정보가 있어서 해가 지기 전에 나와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해변 자체는 되게 프라이빗하고 이쁜데, 야, 저 차 어떻게 들어왔대? 전혀 머쉬룸을 <laughs> 어디 가서 찾았지? 저쪽은 아닌 것 같고 돌아서 가는 것도 위험할 것 같고 저기 어딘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야 했는데 사실 아무 정보가 없을 때라 해변이 확 펼쳐진 왼쪽을 택하고 걸었습니다.
참 근데 이정표가 안 돼 있어요. 이정표만 딱 잘 돼 있어도 딱 찾기 쉬웠을 텐데, 이런 데다가도 일로 가면 머쉬룸 볼 수 있다라고 딱 하나 해놓으면 딱 가서 보고 하면 좋을 텐데 그런 것들이 좀 전혀 안 돼 있는 게 아쉽습니다.
그 길이 아니야.
이런 것들이 해변 밑에 있으면 이런데 고기들이 와가지고 숨어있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낚시하는 사람이 있네요. 굉장히 한적한 동네입니다. <laughs> 참, 무슨 해변이 이래. 사람도 없고. 아, 그러니까 얼른 해 떨어지기 전에 얼른 다녀와야 됩니다. 해 떨어지면 무섭습니다. 입니다. 절경이야. 이야. 진짜 이거 영화 찍을 때 촬영지로 해도 될 만큼 무인도 같은 느낌의 그런 섬입니다. 그런 섬이 아니고 그런 비치입니다. 야, 절벽이 그냥 완전 진짜 절경이네. 야, 야, 가까이서 보니까 여긴 진짜 더 절경입니다. 와, 와, 요새다 요새. 야, 이야, 어우, 낙석 주의해야 되겠는데요. 이야, 씨. 어우, 뭔가 약간 압도당하는 기분이야. 우와, 이거야말로 진짜 머쉬룸이네. 엄청나게 큰. 이야, 아, 저기 끝에 저건가? 어. 낙석할 수도 있으니까 도저히 여기는 아닌 것 같아서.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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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괴롭혀?
여기는 아닙니다. <laughs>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여기가 아니더라고요. 완전 반대였습니다. 아, 일 킬로미터 정도 더 가야 돼요, 걸어서. 야, 근데 진짜 다양한 생물이 살고 있구나, 여기는. 뭐, 뭐야, 돌이 이렇게 생겼어? 어. 와, 저기서 이제 맥주 까먹고 노는구만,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렇게 개념 없이 좀 쓰레기 버리고 가는 것들은 좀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쁜 해변에다가 맥주캔, 뭐 슬리퍼고, 페트병이고, 뭐. 에이.